신비아파트 고스트 헌터를 할 건데요. 여기에서 죄송하지만 <clears throat> 오늘은 그게 아니고 그와 동시에 알아볼 게 있어요. 학교 괴담에 나오는 두억시니, 아마 모르는 분들도 알겠지만 저는 알아요. 이 두억시니는 원래는 그 독배기 모양을 하고 있거든요. 학교 괴담에서. 그런데 무슨 애한테 잡히면서 고양이 영혼이 된 거예요. 그리고 갑자기 이러고 마지막에는 나무 귀신이 된 거예요. 그래서 요 닭먹이가 두억시니의 본체라고 하는 거고요. 그리고 두억시니까 이 그냥 평범한 나무한테 자기 영혼을 그냥 빌려준 거고, 그리고 그 나무가 된 두억시니는 빠져나가갖고 있는데 윤기는 닭먹이한테 다 있는 거예요. 그래서 금비가 총목형용으로 변한 거고, 총목형용으로 변한 금비는 두억시니가 원래부터 그 뭐였지? 그거 1960년작인가? 일단은 모르겠고요. 그때 되살리면 금비는 원래 1960년도에 있었을 수도 있겠을 거예요. 아마도 학교 괴담이 나오게 학교가 이렇게고, 그리고 바탕 목소리로 등장하는 게 있거든요.
아니면 사진 투척 좀.
아, 네. 사진 투척 좀 하겠습니다. 잠깐만요. 제가 학교 괴담에 들어왔거든요. 학교 괴담에서 요런 게 있거든요. 그런데 딱 요게 뭔가 그 뭐였죠? 일단은 빨간 마스크도 있고 이러는데 여기에서 관련 있는 게 뭔지 아세요? 바로 요 어둠의 눈입니다. 어둠의 눈은 그 배광기를 바탕으로 하고 있고, 어둠의 눈에서 좀비고에도 어둠의 눈이 등장했거든요. 까마귀 귀신. 아, 그리고 다크신이네요. 그런데 다크신이가 두억신이가 된 걸. 이 노래 어디서 들어봤죠? 거기에서 나온 겁니다. 여기에서 정말 더빙도 있지만 여기에서는 가장 무서운 귀신에서도 있는데요. 그리 어쩔 수 없이 요거 보는 겁니다. 어디 있었지?
여긴 아니에요. 여기. 메리? 여기 벨라가 나옵니다. 여기. 벨라예요, 얘가. 메리가 벨라로 바탕으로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또 여기 있는 게, 요 소리 귀신 말고, 그거 말고, 어딨지? 어딨지? 저주의 간호사. 여기에서 백의기가 등장해요. 백의기가 요거고요. 맞아요. 어둠의 눈 있어요. 여기에 백안기예요. 백의기도 있고 백안기도 있네요. 참 헷갈리는 이름이에요. 어딨지? 그런 게 있는데. 메리가 있고, 어떻게 했더라? 여기 있었는데요. 어디 갔지? 그리고 여기에서 무슨 할머니, 마귀 할머니 있거든요. 그게 마구 할머니 된 거예요. 거기에서 그냥 신비아파트 스토리로 가면 하리의 외할머니라고 할 수도 있죠. 가장 무서운 편 순위에서 나와요. 여기에서. 맞다. 여기에서. 이거 건너뛸게요. 피아노 귀신 말고. 요런 것도 말고. 요게 손깍지예요. 손깍지. 심령산진 요게 손깍지를 바탕으로 하고 있고요. 택시기사가 반지를 떨어뜨려 갖고 생긴 거예요. 목 없는 귀신. 요건 말고요. 요건 아니에요. 부적절할 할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요거 보면. 뭐야. 뭐야. 이게 뭐야. <laughs> 전국 노래자. 죄송합니다. 여기에서 일단은 이렇게 다 하고 알아봤고요. 일단은 이제 학교 그거 괴담 말고 일본 귀신을 하나 찾아볼게요.
아, 여기 있어요. 아니, 아닙니다. 겟갈라스도 아니고. 여기 혹시 강철의 연금술사라고 아십니까, 여러분들? 강철의 연금술사에서도, 아, 잠깐만요. 강철의 연금술사에서도 홈클루스라는 게 나오고 있거든요. 그리고 망무아는 마리오의 그 뭐였죠? 아, 그 오도리를 바탕으로 합니다. 오돌인가? 오덜인가? 오머리? 오더리? 아, 아무튼 그 라바라브는 그냥 강령술이라고 볼 수 있으면 돼요. 헤로는 그냥 문제적 기계라고 볼 수도 있어요. 불가사리는 한국 괴담에서 나오고요. 불가사리, 불가사리, 쇠를 먹는 불가사리, 세상에 있는 모든 쇠를 다 먹어다요. 이러면서 연금술인가? 그런 걸 했거든요, 아줌마가. 근데 진짜 이런 게 탄생했어요. 객기는 없고요. 그 선생 있고요. 요건 아까 전에 말했던 어둠의 눈이고요. 아, 여기 있다. 인큐버스. 인큐버스는 미국에 예전에 이렇게 하고 정신병원에 가본 환자가 무슨 꿈을 꿨다면서 그림을 그린 거예요. 그 다음엔 또 왔는데 그 사람 얼굴이랑 똑같아요. 자, 공통점은 탈모, 반짝반짝 탈모와 입, 이렇게 하고, 검은 색깔의 뾰족하고 갈매기 눈썹과 그리고 검은 청전을 입었대요. 그리고 케르베로스 그냥 지옥의 문이라고 볼 수 있어요. 지옥의 간주자라고 볼 수 있어요. 만티코어는 진짜 여기에서 전설에서 나오고요. 시두스는 메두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슬렌더맨도 예전에 일어난 그거 괴담이라고 할 수 있죠. 진명, 여기 진명 있죠. 진명은 그냥 그리스 처형당한 그리스 왕이라고 보면 돼요. 아, 맞다. 각기 있죠. 언제 그 학교 괴담에서 나왔는데요. 학교 괴담에서 살아 움직이는 마네킹 그 편에서 각기 같은 애가 나오거든요. 그리고 양갱이는 모르겠습니다.
입술쟁이도 없어요. 우사첩은 그냥 전설에서 나온 거고, 이건 다 하고, 얘는 그 다크신이의 영혼, 다크신이라고 보시면 돼요. 다크신이랑 좀 목소리가 성우와 똑같으대요. 그리고 해미가 사실은 외할머니의 할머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하리의 엄마, 하리의 외할머니, 하리의 외할머니의 외할머니의 할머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네비로스는 그냥 그것이라고 치면 돼요. 그것이라고 치면 알 수 있습니다. 얼마나 잔인한지. 지하국대적은 그냥 있는 괴담이죠. 맞죠? 지하국대적은 그 지옥에 산다 했는데 신비아파트 얘기랑은 달라요. 원래 폴란드에 있었고요. 예. 송각기는 학교 괴담의 반지편에서 나옵니다. 이상으로 신비아파트에 볼 수 있는 학교 괴담과 전설을 볼 수 있는 편이었습니다. 그럼 이만.